안녕하십니까. 로또 타짜의 권입니다. 로또 1072회 최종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항상 지난주 복귀는 잠깐 보고 넘어가야죠. 패턴표 14컷 그림에서 어떤 도형을 보는 건데, 지난주에 제가 요 외곽으로 번호가 나왔기 때문에 안쪽으로 세 수는 무조건 나올 것이다. 세 수 정도는 11번. 근데 이제 완전히 가운데로는 안 들어오고 좀 좁혀지긴 했지만 2월 30번을 데려가고요. 그다음 21번, 11번, 21번, 35번 이렇게 약간 외곽에 있는 번호, 가운데 번호 11번 하나 들어오고 나머지는 조금 가운데로 좀 몰리지는 않고요. 어쨌든 한 세네 수 번호는 들어왔던 번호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이제 출연 빈도표를 일요일에서 목요일까지 620게임 해서 600게임 이상 해서 이제 올려드리는데, 지난주에는 어제 제가 잠깐 말씀드렸듯이 1번하고 2번이 조금 요걸 놓치는 바람에 조금 아쉽지만, 그래서 어쨌든 11, 21, 30 이렇게 어쨌든 이제 표시된 요거는 이제 어쩔 수 없습니다. 몇십 회 한 번, 한두 번씩 이렇게 좀 오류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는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패턴 라인 분석에서는 번호들이 세로 4라인을 보자. 그 다음 가로 2라인하고 가로 6라인 이렇게 좀 진한 색깔로 들어간 거고, 나머지 이제 노란색으로 들어간 부분들이었는데, 11번, 가로 3라인은 봐야 된다 해서 21번, 그 다음에 가로 5라인도 하나 정도 나올 수 있다 봤는데 두 개가 나왔어요. 30, 35까지. 오히려 지금 가로 6라인 나와야 되는데 39를 뽀볼로, 원래는 이제 39가 제가 추천했던 번호였었고, 그랬는데 번호는 이제 그렇게 나오고 1, 2번이 이제 고춧가루를 좀 뿌렸던 그런 경우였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1, 2가 틀어지는 바람에 나와야 될 번호들이 좀 못 나오고 해서 11번 좀 진한 색깔로 들어간 부분은 있었어요. 다 있었고, 39번이 뽀볼로 빠지고 1, 2번이 나가는 바람에 번호가 좀 틀어지는 그런 한 주가 됐었고요. 자, 이번 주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패턴표 14컷 그림의 도형에서는 지금 세로의 형태가 가로의 형태 한번 좀 한 두세 달 전에 나오다가 좀 세로의 형태로 나가는 듯 하면서 이제 약간 가로의 형태를 띄는데 아직 가로의 형태를 정확히는 띄지는 않고 있죠. 그리고 이제 포인트는 어차피 이제 뭐 여기라고 보여집니다. 가로 6라인 지금 3번, 4번, 5번, 6번 안 나오다가 지난주에 41번 하나 나오고 뽀볼로 지금 데려가고 있죠. 그래서 이번 주는 어쩔 수 없이 이 부분은 필출이라고 보여지고요. 다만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지난주에 약간 이제 좁혀 들어오는 형태, 이렇게 좁혀 들어오는 형태인데 조금 더 좀 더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겠냐. 그래서 약간 요 형태의 안에서 아무래도 번호가 조금 더 안쪽으로 좀 더 들어오는 형태가 되지 않겠냐. 그렇게 보여지고요. 다만 이제 뭐 이번 주는 어쩔 수 없이 여기서도 뭐 어쨌든 뭐 세수 정도 내외 두세 수 정도 이상은 나올 거라고 보여지고요. 어쨌든 완벽한 가로는 아니고 그렇다고 세로도 아니고 세로의 형태에다가 가로로 변환되는 형태인데 한번 가로를 주고 그 다음 세로로 또 형태를 바꿔나갈지 제 생각은 그렇게는 보여요. 그래서 일단은 가로의 형태가 좀 나오지 않겠냐 약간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물론 한 번대에서 와장창 나올 수도 있겠죠. 전혀 배제는 못하는 그런 회차고요. 요때서부터 이렇게 제가 그 분포도 구간 분석할 때 한 번대에서 와장창 못 나올 것이다. 한 2, 3회 전서부터 그 얘기는 말씀드렸었고, 이제는 이제 앞으로는 이제 와장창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 꼭 이번 회차가 아니더라도 다음 회차라도 와장창은 이제 한 번대에서 나갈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뭐 이제 출연 빈도표 이번 주는 650게임이 됐네요. 조금 더 많이 됐고, 일단은 뭐 이 표 보시는 부분들은 이제 제가 이렇게 란이 비어진 부분은 좀 약하다, 제외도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보는 그런 구간들이고요. 나머지 공간들은 이제 뭐 나올 수 있는데 이제 색깔별로 조금 더 진한 게 좀 더 아무래도 나올 확률이 더 많지 않겠냐라고 보는 거고요.
물론 자동 분석에서 이 표 하나로 다 뽑는 게 아니고요. 이게 기본표입니다. 이게 기본표. 기본표에서 세부적으로 또 들어가서 이 안에서 또 어떻게 될 건지 그런 거는 또 세부적으로 뽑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은 이제 제 추천수하고 약간 변경은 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요 도표를 보시고 기본 형태, 눈치 좀 있으신 분들은 이미 이 표를 보시고 이럴 땐 요렇게 나가는구나 라는 걸 좀 감을 잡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그거 좀 참고하시라고 올려드리는 거고, 어쨌든 좀 이제 그 라인 분석에서 보시면 이제 그런 아까 그 빈도표를 기반으로 해서 번호를 이제 추천 번호를 뽑는데, 요거 하기 전에 잠깐 한번 요걸 좀 봐야 되겠네요. 제가 어제 분석 때 여기서 이제 3끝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3끝이 약하게 나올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약간 변동이 이제 3끝도 자동 분석을 마무리하다 보니까 3끝이 무시는 못하겠다. 3끝을 완전히 제외시키기는 좀 애매하다. 오히려 9끝이 조금 애매하다. 어제도 말씀은 드렸지만 요 9끝이 조금 아웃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보여져요. 그래서 만약에 9끝이 부러지면 이제 9의 합수 정도는 가겠죠. 그래서 그거는 좀 생각을 하시고, 오히려 3은 조금 생각을 좀 하셔야 되겠다. 그래서 그거는 좀 말씀을 드리고 보시는 게 좀 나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패턴표에서 보시면 일단 추천수 번호, 일단 0번대는 0번대 앞쪽 번호는 1, 2가 나왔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1, 2가 나오면 2월을 데려가거나 아니면 바로 옆에 수는 쉽지는 않아요. 물론 이제 계속 연달아 이제 계속 물고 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 0번대는 아주 강하게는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가로 1라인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가로 1라인이 이제 지겹게 이제 어떻게 보면 지겨울 때 또 더 가는 경우는 있는데 지금 많이 갔죠. 가로 1라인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지금 1049에서 62회 동안 이때 14컷 동안 가로 1라인이 좀 못 갔어요. 못 간 부분이 지금 좀 한 서너 개 정도, 한 3개 정도, 4개 정도 못 갔던, 덜 갔던, 개수를 덜 채웠던 부분을 지금 많이 채웠죠. 14개나 갔으니까. 아직 지금 14컷 끝날라 아직 더 몇 회차가 남았는데 개수는 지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앞으로 가더라도 많이는 못 가지만 뭐 회차마다 걸러서 한두 개씩 이렇게 가서 뭐 한 14컷 끝날 때쯤 되면 뭐 10개 중후반 개수 정도 나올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강하지는 않지만, 원래는 이제 강하지는 않지만 번호가 자동 분석에서 보니까 뭐 요렇게 번호는 괜찮아 보이고 1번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일단 이렇게 번호가 좀 괜찮아 보여서 일단은 이건 올린 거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본적으로 이제 추리하는 시나리오대로 추리하는 대로 따지다가 보면 가로 1라인은 좀 약한, 원래 약하게 나와야 되는데 자동 번호 분석에서 좀 나름 번호가 괜찮아서 이제 올린 거고요. 가로 2라인도 지금 어느 정도는 같단 말이죠. 다만 그 관계 이제 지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때 가로 2라인이 이제 기본적으로 간 만큼만 갔고요. 이번에 1063회부터 아직 14컷 가려면 이제 아직도 한 6회 정도, 5, 6회 더 가야 되는데 가로 2라인은 모자르죠. 가로 2라인은 원래 모자릅니다. 그래서 가로 2라인은 원래는 이제 기본 라인 분석에서는 중점적인 색깔로 들어가야 되는데 가로 6라인하고 가로 2라인이 번호가 좀 진한 번호가 몇 개 들어가긴 했지만 아주 강하게 보이는 번호는 몇 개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자동 분석에서 조금 나름 괜찮은 번호가 이제 이렇게 좀 들어갔고요. 원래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3끝은 좀 약할 거라고 봤는데 자동 번호 분석에서 보니까 13 같은 번호가 나쁘진 않고요. 13, 14. 원래는 이제 좀 장기 미칠 수 있는 8을 데려가야 되는데 이 8이 조금 이번 회차나 그러니까 요 몇 회 안에 8은 데려가긴 데려갈 것 같아요. 근데 아주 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9는 지금 19는 거의 좀 너무 약하게 나오고요. 29도 조금 뭐 좀 흐린 색으로 넣긴 했지만 39나 약해요. 9를 본다면 09밖에 없는데 09도 아주 강하게 자동번호 분석에서 아주 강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애매한 수들로 좀 이루어진 가로 2라인이라 아주 진한 색깔로는 못 넣고요. 어쨌든 나와야 되는, 한 수라도 나와야 되는 라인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좀 들어갔고요. 번호를 놓고 보자면 가야 되는 번호는 번호의 포진은 여기가 좀 더 많지 않겠냐. 가야 되는 번호. 물론 가야 된다고 해서 무조건 가진 않죠. 자동 분석에서 뭐 아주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야 되는 번호에 나열이 지금 돼 있어서 요 10번대 후반 번호는 그래서 여기도 형광색으로 그대로 한번 좀 진한 색으로 좀 넣어봤고요.
가로 라인에서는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라인은 무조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강하게, 좀 더 강하게 색깔을 좀 넣어봤습니다. 어쨌든 물론 자동번호 분석에서 이 36, 37, 38이 다 좋지는 않습니다. 다 좋지는 않은데 만약에 9가 끝수 9가 부러진다면 36은 9의 합수로 좀 좋고요. 끝수 0도 지금 조금 약해요. 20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번호 분석에서 어떤 그 조금 남아있는 것 때문에 지금 들어간 거고, 30도 조금 약한데 31이 좀 괜찮아 보여서 31하고 30 연번호가 좀 있을 수도 있다라고 봐서 30도 집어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0이 부러지면 0의 조합 37도 나빠 보이지 않아서 자동번호 분석에서 37이 아주 좋지는 않지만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7끝은 좀 약하지 않겠냐, 이번 주는 좀 더 애를 태울 수 있는데 만약에 7이 간다면 저는 37로 하나 정도 보고 싶어요. 지금 27은 안 좋은 수로 빠졌고 17은 자동번호 분석에서는 아주 나쁘진 않지만 추첨일 당일 번호라 제가 뭐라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분석수에서 괜찮기 때문에 넣은 수고요. 다만 요거는 이제 본인들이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07은 자동번호 분석에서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건 좀 흐린 색으로 아주 제외될 번호는 아닌데 그래도 좀 약해서 이렇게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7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쩌면 7은 조금 약하지 않겠냐라고 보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를 더 본다면 7이 무조건 애태운다고 무조건 안 나올 수는 없으니까 덜컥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37일 정도는 좀 쫓아갈 수 있지 않겠냐 그렇게 보는 거고, 제가 어제 이제 8끝수가 괜찮을 것 같다 라고 해서 8끝수는 다 살았어요. 다 살았는데 부분적으로 아주 자동번호에서 좋은 번호들 A급으로 나오진 않습니다. 다만 9가 부러지면 8은 가야 되니까 라고 생각을 해서 8은 자동번호 분석에서 아주 뭐 제외라든가 아주 약한 수로 나오진 않기 때문에 다 들어갔습니다. 들어가기는. 그래서 요 36, 7, 8 라인, 그러니까 가로 6라인이죠. 번호가 A급은 아니지만 갈 수 있다라고 보고 들어간 거고, 포인트는 제가 봤을 때는 41번 같아요. 지금 어제 제가 분석에서 2월수는 많지 않을 것 같다고 했는데 21도 번호가 좀 괜찮더라고요. 자동번호 분석에서. 그래서 일단 넣었는데 뭐 2월이 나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고요. 어쨌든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1끝수가 트리플이 나왔으니까 다른 끝도 있기를 많이 사다 보면 끝수 1이 아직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다. 근데 어떻게 분석을 하다 보니까 다 살았어요. 예, 다 살아 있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제 세로 6라인인데 지금 세로 6라인도 가야 되거든요. 가야 되는데 다 가로의 번호가 다 들어 있어서 여기는 뭐 번호가 좀 약하기 때문에 세로 6라인은 라인을 그리지는 않았고요. 그렇지만 어쨌든 가로 6라인에서 저는 대장을 41로 봅니다. 일단은. 그 다음에 뭐 36 정도. 42는 쫓아서 간다면 지난주 1, 2 연번호 나왔죠. 안 나온 번대 1, 2 연번호 또 데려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전혀 배제를 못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보험식으로 연번호 때문에 똑같이 1, 2, 1, 2를 안 나온 번대에서 또 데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나와본 거고요. 그래서 이제 라인 분석은 이렇게 됐다. 그래서 어차피 이 라인, 1라인은 나가야 되는데 1라인 번호가 별로 그렇게 좋은 번호가 없고 가로 라인에 다 들어가 있어서 1라인은 안 그렸고요. 2라인 30 때문에 2라인은 좀 그린 형태고 3라인도 31 때문에 그린 형태고요. 뭐 4라인에 25는 좀 애매한 수입니다. 뭐 번호는 나가야 될 20번대에서는 장기 미출수라 가긴 가야 되는데 자동번호 분석 개수는 어느 정도 채워져서 나왔는데 상세 분석이 들어가 보니까 조금 안 좋은 게 좀 있어서 다만 25는 가야 될 수기 때문에 넣었는데 세로 4라인은 딱 그리기가 좀 애매해서 오히려 세로 7라인 번호도의 포진이 세로 7라인 계속 가고는 있는데 번호가 괜찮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놨고요. 최종 분석 정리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형태로 요거는 뭐 아까 똑같은 그림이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0번대를 지금 요거를 안 넣으려다가 그래서 여기 42가 옆으로 빠진 겁니다. 원래는 15 이렇게 넣고 28을 당겨서 넣고 하려고 그랬는데 0번대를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지금 넣은 거예요. 이게 뭐 강하다고 생각해서 넣은 건 아니고요. 그래서 0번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로 1라인은 힘이 아직 살아는 있지만 많이 갔기 때문에 빠질 수도 있다. 다만 하나 정도는 볼 수 있다. 그래서 뭐 이 혹시 1, 2 중에 둘 다 가능성이 있습니다. 2월수 1, 2 가능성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뒤통수 번호로 1은 혹시 몰라서 빼놨습니다. 그건 좀 감안하시고 1이나 2나 비슷해요. 근데 이제 요렇게 뭐 2, 3, 4, 6 정도 5도 뭐 나쁘진 않은데 5를 데려가려면 2, 5, 1, 5 제가 봤을 때는 5가 장기 미출수잖아요. 그럼 나왔던 번호를 데리고 같이 두 개를 같이 간다거나 이렇게 짝을 이뤄서 물론 덜컥 갈 수도 있지만 하나로만 갈 수도 있지만 장기 미출수는 덜컥 하나로 가기 쉽지 않죠. 지난주 2가 장기 미출수였는데 1, 2 연번호로 내려갔죠. 항상 짝을 이뤄서 그래서 뭐 2, 5, 뭐 3, 5 이런 식으로 짝을 지어서 갈 수 있는 번호고요. 5는 단독 번호로 가기에는 좀 쉽지 않지 않겠냐라고 보는 거고요. 그렇지만 어쨌든 0번대는 무시는 못한다 해서 들어간 것 뿐이고, 포인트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10번대라고 봅니다. 이번 주는 어쨌든 제가 분포도 구간 분석에서도 말씀드렸듯이 10번대하고 30번대가 오히려 더 낫지 않겠냐. 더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는 이제 10번대가 지금 초반 번호 뭐 12는 뭐 지금 약간 약한 수로 빠졌지만 12, 13, 14, 15, 16, 그러니까 16은 몇 해 전에 나왔죠. 그래서 13, 4, 5 요 번호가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10번대는 어쨌든 데려가야 될 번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10번대가 축을 이루지 않을까. 물론 이제 여기에서 번호가 좀 몇 개가 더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한 번대에서 여러 개 나올 가능성도 있다. 다만 이제 12하고 19가 번호가 좀 안 좋아서 매치하기가 조금 조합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어쨌든 그런 형태로 좀 보여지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앞수는 이제 흐름, 분포도 흐름이나 이런 수로 해서 가야 될 수를 제가 항상 넣는 거고, 여기는 뭐 자동 번호하고 매치를 같이 보는 건데, 그래서 일단은 9의 합수 18을 먼저 놨습니다. 18이 자동번호 분석에서는 아주 A급으로 나오진 않지만 일단 가야 되는 수이기 때문에 9의 합수로, 그래서 36도 앞으로 먼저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번호 중에는 가장 덜 눈에 띄고 하는 번호가 31이 조금 번호가 좀 괜찮아 보여서 일단 넣고, 요거는 뭐 연번호 연결될 수 있고 연번호 연결될 수 있고요. 뭐 이끼로 나올 수 높은 끝잇기, 만약 끝잇기 나온 높은 끝잇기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이렇게 놨고요. 물론 뭐 38도 여기 들어갈 만한데 38은 뭐 번호 지난 세로 들어갔기 때문에 요거는 36, 38로 건너뛰기, 이렇게 36, 38로 건너뛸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이번 주는 연번호 타임이 우선으로 보이긴 하지만 지난주에 트리플 1잇기 나오면서 연번호를 같이 보내서 연번호가 좀 덜 눈에 띈다 해서 연번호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거지만, 그 연번호도 일단 1, 2가 눈에 또 띄기 때문에 1 트리플도 띄지만, 그래서 연번호들을 많이 그리면은 쏠림 현상 때문에 연번호 안 줄 수 있어요. 그래서 건너뛰기를 항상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는.
그래서 만약에 36이 괜찮다 그러면 36, 37 붙여도 보시고 건너뛰어서 생각도 좀 해보셔야 될 거고요. 무조건 연번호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하시라고 넣는 거고, 그래서 이제 15 같은 경우 가야 되는 수긴 합니다. 장기 미출수라. 13, 14, 15는. 그래서 여기는 뭐 건너뛰는 이런 번호도 괜찮고요. 15, 16 연번호도 괜찮고, 어쨌든 그런 식으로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41, 42는 세트로 아까 말씀드린 41, 42 이거는 덤으로 좀 생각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이걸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실 필요까지는 없지만 1, 2 연번호가 나왔으니까 1, 2 연번호 말고 다른 끝수 연번호들을 찾게 되겠죠. 그래서 그 뒤통수로 항상 1, 2가 나오고 다른 번대 1, 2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같은 끝수 연번호가. 그래서 그거는 뒤통수로 조금 보험식으로 생각하시고, 어쨌든 41은 번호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42가 장기 미출수죠. 2, 3, 42, 3, 4가. 그래서 이제 41에 혹시 연번호가 아니라면 두 개를 준다면 41, 43. 그래서 뒤통수로 좀 넣어봤어요. 이게요. 혹시라도 43도 자동번호 분석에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3끝이 조금 약할 거라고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40, 43 같은 경우 42, 3 이렇게 같이 묶어서는 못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장기 매출 두 개를 동시에 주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뭐 그거는 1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패턴이고요. 어쨌든 장기 매출수하고 40번대가 두 개를 간다면 이렇게나 41을 끼고 갈 겁니다. 41은 몇 해 전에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1끝수가 트리플로 쳤기 때문에 max를 쳐서 41 같은 경우는 덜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41, 만약에 40번대가 간다면 저는 41을 축으로 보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41, 43 이렇게 혹시라도 보험식으로 조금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 어쨌든 40번대도 지금 계속 안 나오고 있죠. 기대치가 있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4 끝수가 원래는 이제 아까 제가 끝수 약간 얘기했었죠. 원래는 4끝수가 3끝수보다는 4끝수가 이번 주는 날 거라고 봤는데 혹시라도 뒤집어진다면 그러면 40번대는 필출이에요.
그러니까 끝수 4가 안 간다면 40번대는 필출입니다. 그래서 물론 같이 4 끝 가면서 40번대도 갈 수 있지만 4라는 번호가 이제 지난주가 분리합수 4가 다 빠져버렸잖아요. 그래서 한꺼번에 다 와장창 줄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끝수 4를 살리면 40번대가 안 갈 수도 있고요. 끝수 4가 죽으면 40번대 갈 수 있다. 그래서 40번대는 필출까지는 아니지만 끝수 4에 대한 대용으로 항상 머릿속에 생각하셔야 되고요. 40번대 나갈 때 됐죠. 이제 나와야 됩니다. 40번대도. 그래서 4가 끝수 4가 약할 수도 있다 라고 보는 거고요. 그건 조금 감안하시고 항상 이제 뭐 제가 구간 분석이나 분포도 분석할 때 끝수 분석이 뭐 마무리까지 안 되기 때문에 약간 변동은 좀 있어요. 그래서 뭐 그거는 조금 생각하시고 그렇게 요 안에 번호 좀 체크 잘 하셔가지고 좋은 성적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성적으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